연수구는 국내 평생학습 대표 도시들이 세계 GNLC 175개 도시 관계자들과 함께한 2020년 연수 아시아-태평양 유네스코 학습도시 컨퍼런스에서 아태지역 네트워크 강화를 위한 플랫폼 조성을 제안했습니다. 이번 컨퍼런스는 전국평생학습도시협의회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가 공동 주최하고 연수구와 국가평생교육진흥원, 유네스코 평생학습원이 공동 주관하는 행사로서 지난 29일 아시아-태평양 지역 유네스코 학습도시의 도전과 성장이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.
시작해서 연관에 아시아-태평양 GNLC 협력 체계 구축을 위한 글로벌 허브 도시로 착실하게
연수구청장의 기조연설로 시작된 이날 컨퍼런스에서는 학습도시 발전과 관련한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졌으며, 이날 공동 채택한 연수선언문에는 아시아-태평양의 모든 도시가 아태지역 학습도시의 성장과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플랫폼을 조성하는 데 동참해 줄 것을 요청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
또한 지난 2012년 모든 도시 지향 국가의 주요 정책의 핵심되도록 노력한다. 국가의 사회적, 경제적, 문화적 번영의
연수구청장은 대한민국 평생학습도시 연수에서 아시아-태평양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자리가 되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.
평생학습을 통해서 아시아 태평양 모든 분들이 인류를 새롭게 구원하는 그런 길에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. 평생학습 화이팅! 평생학습사 화이팅! 연수구 화이팅!